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여러분이 조금 더 큰 꿈을 갖고 세계 여러 나라에 대한민국 알릴 수 있는 멋진 인재가 되길 희망합니다. 오늘은 온 세상 국기가 펄럭펄럭 세계 여러 나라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책을 갖고 왔어요. 온 세상 국기가 펄럭펄럭, 서정훈 글, 김성희 그림, 웅진 주니어 출판사.
두근두근, 와, 두근두근두근두근, 드디어 월드컵 개막식이 시작되었어. 각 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운동장으로 줄지어 들어오고 있어. 커다란 국기를 펼쳐들고서 말이야. 갖가지 무늬와 색깔의 국기들이 물결처럼 출렁거려. 그런데 왜 국기를 들고 입장하냐고? 국기는 그 나라를 나타내는 깃발이거든. 깃발이 언제부터 사용되었는지 아무도 모를걸? 그만큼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다는 이야기야. 옛날 이집트나 로마, 중국에서는 부족이나 군대를 대표하는 깃발이 있었어. 천에 색을 물들이거나 그림을 그려 높은 장대에 매달아 사용했지. 또 왕을 상징하는 깃발도 있었어. 왕의 깃발이자 나라의 깃발인 셈이야. 그때는 왕이 나라의 주인이었거든. 백성들은 왕의 깃발을 사용할 수 없었고 마음대로 깃발을 만들 수도 없었지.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에서 혁명이 일어났어. 왕이 나라를 힘으로 거칠게 다스리자 화가 난 시민들이 힘을 모아 일어난 거야. 시민들은 왕의 깃발을 내리고 새로운 깃발을 만들어 높이 세웠어. 그러고는 나라의 주인은 왕이 아니라 시민이라고 주장했지. 마침내 혁명은 큰 혁명을 성공으로 이끌었고 시민들이 함께 들었던 깃발은 프랑스의 국기가 되었어. 이때부터 국기가 나라를 대표하는 깃발이 된 거야.
프랑스 국기는 자유, 평등, 박애 정신을 나타내는 파랑, 하양, 빨강으로 이루어져 삼색기라고 해요. 프랑스 혁명의 영향을 받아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삼색기를 만들었죠. 프랑스 한번 볼까요? 프랑스 국기, 이탈리아 국기, 아일랜드 국기, 또 옛날 프랑스의 지배를 받았던 아프리카의 몇몇 나라들도 색깔은 다르지만 세 가지 색으로 국기를 만들었어요. 어느 나라인가 한번 우리 천천히 살펴보죠. 여러분이 각 나라의 국기 찾아보세요. 차드,
말리, 코트디부아르, 카메룬, 세네갈, 기니. 국가 찾았나요? 삼색으로 이루어진 국가예요. 어떨 때 선생님은 이 나라가 이 나라인가? 기니인가 말리인가? 헷갈릴 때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각 나라의 국기를 보고 어떻게 이름을 외우는지 궁금해요.
국기에는 그 나라의 역사가 담겨져 있다고 해요. 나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국기가 있어요. 영국 국기는 유니언 잭이라고도 불리는데 여러 깃발이 하나로 합쳐진 거예요. 영국은 여러 나라가 하나로 합쳐진 나라거든요. 천오백삼십육 년 웨일즈가 잉글랜드에 합쳐져서 잉글랜드기가 국기가 되었죠. 스코틀랜드, 웨일즈, 잉글랜드. 아, 저 위에 보면 북부 아일랜드도 있네요. 북부 아일랜드 보이나요? 네, 맞아요. 북부 아일랜드, 스코틀랜드. 천육백삼 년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가 합쳐져서 그레이트 브리튼 연합 왕국이 되었어요. 몇 년 뒤 두 나라의 국기가 합쳐져서 새로운 국가가 탄생된 거죠. 유니언 잭 한번 볼까요? 천팔백일 년 그레이트 브리튼 연합 왕국에 북부 아일랜드가 합쳐져 영국이 되었어요. 그리고 두 국기가 합쳐져서 영국의 국기인 유니언 잭이 된 거죠. 여기 영국에 가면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네요. 영국을 대표하는 것, 빨간 이 층 버스, 병정, 음악, 그리고 저 옆에 보이는 빅벤의 건물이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 국기에도 역사가 담겨 있어요. 영국 사람들이 배를 타고 항해를 하다가 지구의 남쪽 바다에서 오스트레일리아 섬을 발견했죠. 그들은 섬에 올라가 영국 국기를 꽂고 영국 땅이라고 주장했어요. 그 뒤 영국 사람들이 옮겨와 오랫동안 섬을 다스렸죠. 오스트레일리아는 결국 독립을 했지만 영국의 지배를 받았던 역사는 국기에 남아있어요. 오스트레일리아 국기에 왜 영국 국기가 들어있는지 이제 알겠죠?
뉴질랜드와 피지, 투발루도 영국의 지배를 받았던 역사가 국기에 담겨져 있어요. 뉴질랜드 국기 한번 보세요. 피지, 투발루. 아, 영국의 식민지라 이렇게 영국 국기가 들어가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국기에는 그 나라의 위치가 담겨 있어요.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의 국기에 별이 있죠? 이 별은 남십자성이라고 해요. 적도 아래쪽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별자리인데 반짝이는 네 개의 별을 이으면 십자가 모양이 돼요. 십자가가 긴 쪽이 남쪽을 가리키고 있어서 바다를 항해하던 사람들이 이 별을 보고 방향을 찾았다고 합니다. 국기에 남십자성이 그려져 있으면 아, 적도 아래쪽에 있는 나라구나 하면 돼요. 우리나라는 적도 위쪽에 있어서 남십자성을 볼 수 없는 게 좀 아쉽기는 하죠. 국기에는 그 나라의 자연이 담겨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높고 험한 산은 어디일까요? 맞아요. 네팔에 있는 바로 에베레스트 산이에요. 네팔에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네팔의 국기는 두 개의 산을 쌓아 올린 모양이죠. 어때요? 참 특별하죠? 네모 모양이 아닌 국기는 세계에서 딱 하나, 네팔 국기뿐이에요. 잘 기억해 두세요. 올해 일월달 정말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충청남도 교육청에 있는 자원봉사팀이 이 네팔에 있는 어린이들을 위해 자원봉사 갔다가 실종이 돼 죽음으로 돌아온 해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네팔에 대해서 정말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국기 안에 단풍잎이 그려져 있네요. 밑에는 수많은 단풍잎들이 어때요? 단풍나무들이 서 있죠? 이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캐나다 국기에도 자연이 담겨 있어요. 캐나다에는 설탕 단풍나무가 많이 자라죠.
설탕 단풍나무는 캐나다처럼 추운 날씨에 잘 자라거든요. 가을에 붉은색으로 단풍이 들면 얼마나 고운지 몰라요. 캐나다 사람들은 설탕 단풍나무에서 나오는 즙으로 달콤한 메이플 시럽을 만들어 먹기도 해요. 그래서 캐나다 사람들은 국기에 빨간 단풍잎을 그려 넣었어요. 국기에는 그 나라의 종교가 담겨 있어요. 여기 유럽 여러 나라의 국기들이 있는데 비슷한 점을 찾아보세요. 노르웨이, 그리스, 스웨덴, 아이슬란드, 덴마크. 비슷한 점 찾아보았나요? 맞아요. 모두 십자가 모양이에요. 십자가는 교회에서 많이 보았죠? 십자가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교의 상징이에요. 유럽의 여러 나라들은 예로부터 그리스도교를 믿었는데 그 믿음을 국기에 표시한 거죠. 국기에 초승달이 모양이 들어있다면 그건 그 나라가 이슬람교를 믿는다는 뜻이에요. 이슬람교를 처음 시작한 무하마드가 동굴에서 명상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어느 날 밤 천사가 나타나 신의 말씀을 전해주었는데 그때 동굴 밖에 초승달이 환하게 떠 있었대요. 이때부터 초승달은 이슬람교를 나타나게 된 거죠. 많은 이슬람교 나라들은 사막 지역에 있어요. 뜨거운 낮보다는 시원한 밤에 길을 다니다 보니 밤하늘의 별과 달이 나침반이 되어주었죠. 그래서 이슬람교 나라들의 국기에는 초승달과 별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어느 나라 국기인지 한번 볼까요? 터키, 모리타니, 알제리, 튀니지. 국기 안에 초승달과 별이 그려져 있고 종교는 어느 종교? 네, 맞아요. 이슬람교. 국기에는 그 나라 전설이 담겨 있어요. 멕시코 국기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요?
어느 날 아즈텍족이 신의 계시를 받았대.
독사를 물고 날아가는 독수리가 선인장 위에 앉으면 그곳에 도시를 세우라. 계시대로 독수리가 앉은 곳에 도시를 세웠더니 점점 강해져서 아즈텍 제국으로 발전했고 오늘날의 멕시코가 되었대. 그래서 나라를 세운 이야기를 국기에 그려 넣은 거래요.
독사를 물고 날아가는 독수리. 밑에 선인장이 그려져 있죠? 이 나라 국기는 어느 나라? 네, 멕시코 국기 여러분들 잊지 않겠네요. 국기에는 그 나라의 땅이 담겨져도 있어요. 미국 국기에는 줄과 별이 참 많죠? 도대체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볼까요? 줄이 열세 개, 별이
오십 개. 천구백육십 년부터 별이 오십 개가 되었다고 해요. 하와이가 미국의 오십 번째 주가 되면서부터 말이죠.
미국이 처음 나라를 세울 때는 주가 열세 개였대요. 그래서 열세 개의 주를 그걸 기념하기 위한 거죠. 미국 땅이 점점 커져 주가 생길 때마다 국기의 별이 하나씩 늘어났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주가 오십 개, 별도 오십 개가 된 거죠. 땅과 함께 국기도 변한 거예요. 미국은 열세 개의 줄에 별이 오십 개, 오십 개의 주가 있어요. 자유의 여신상, 그리고 또 뭐가 보이나요? 아, 마차. 영국에서 이민 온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저 위에 보니까 또 철도도 보이네요. 철도. 굉장히 땅덩어리가 넓은 나라예요.
우리나라 국기인 태극기도 궁금하죠? 천팔백칠십오 년 조선시대 일이에요. 일본 배 한 척이 강화도 앞바다에 허락 없이 들어오자 우리 군대와 일본군 사이에 싸움이 벌어졌어요. 이 사건으로 두 나라 관리들이 강화도에서 만났을 때 일본 관리들이 이렇게 말했대요. 일본은 국기를 달았는데 왜 대포를 쏜 거요? 국기라고? 우리 관리들은 어리둥절했죠. 그때에는 우리나라에 국기가 없었거든요. 우리도 국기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천팔백칠십오 년 일본 배 운요호가 허락 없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사건이 일어났어요. 우리나라에는 아직 국기가 없었죠. 천팔백칠십육 년 운요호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나라와 일본의 관리들이 만났어요. 이때 우리나라는 국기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죠. 천팔백팔십이 년 우리나라와 미국이 조약을 맺을 때 우리 민족이 예로부터 즐겨 사용해오던 태극 문양을 임시국기로 사용했대요. 천팔백팔십이 년 수신사 박영효 일행이 고종의 명령을 받아 일본으로 가는 배에서 국기를 그렸고 일본에 도착해서 묵었던 여관 옥상에 처음으로 매달았던 국기예요. 천팔백팔십이 년 일본 동경에서 발행된 일본 신문에 수신사 일행이 가져간 조선 국기가 실렸어요. 천팔백구십칠 년 고종이 황제가 되던 날 기념행차에 태극기를 앞세웠다고 해요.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시대에는 태극기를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했어요. 일본이 태극기 사용을 금지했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독립을 위해 열심히 싸울 때마다 태극기를 힘차게 휘날렸어요. 마침내 천구백사십오 년 나라를 되찾고 그동안 무늬가 조금씩 달랐던 태극기는 천구백사십구 년에 지금의 태극기 모습으로 정해졌죠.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화를 사랑하는 마음은 태극기의 흰색에 담겨져 있어요. 태극 문양은 조화로운 우주를 뜻하고
네 모서리의 사괴는 하늘, 땅, 물, 불을 나타내는 거예요. 하늘, 땅, 물, 불. 대한민국 태극기, 자랑스러운 태극기죠.
국기는 그 나라를 나타내는 얼굴이에요. 국제경기에 참가할 때도, 메달을 땄을 때도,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 올랐을 때도, 나라를 빛내는 순간에는 언제나 국기가 함께하죠. 남극의 세종과학기지에도, 우주로 날아가는 우주선에도, 유엔 본부에도 그 나라를 대표하는 자리에는 언제나 국기가 함께한답니다. 국기는 그 나라이자 국민이거든요.
우와, 드디어 축구 경기가 시작되었어요. 관중들은 태극기를 흔들며 열심히 응원을 하죠. 우리도 태극기를 흔들며 응원해볼까? 대한민국 이겨라, 이겨라, 대한민국 이겨라. 많은 나라 특별한 국기들에 대해서 조금만 더 알아볼게요. 세계에는 이백여 나라가 있고 나라마다 멋진 국기를 가지고 있죠. 국기에 사용한 그림과 색깔, 크기와 모양은 저마다 다르지만 각 나라를 대표하는 중요한 상징 요소라는 점은 같아요. 특별하고 색다른 국기, 우리 한번 더 만나봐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국기는 덴마크 국기예요. 단네브로그라 불려요. 덴마크의 힘 혹은 붉은 천이라는 뜻이죠. 천삼백구십칠 년에 국기가 된 뒤 오늘날까지 한 번도 바뀌지 않고 사용되고 있어요. 가로 세로 길이가 비슷한 국기, 스위스 국기, 바티칸 국기. 대부분의 국기들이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더 긴데 스위스 국기는 정사각형에 가까워요. 바티칸의 국기도 정사각형에 가깝죠. 구불구불 많은 글자들, 사우디아라비아 국기예요. 글자와 칼로 이루어진 특별한 국기죠. 알라 외에 신은 없고 무하마드는 알라의 사도이다 라고 쓰여 있어요. 뒷면에 글씨가 반대로 보이지 않도록 두 장의 깃발을 맞붙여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아무 그림도 없는 국기, 리비아 국기예요. 초록색 깃발이에요. 어떤 그림도 없죠. 초록색은 식물의 생명력을 나타난대요. 아무 그림도 없는 한 가지 색 국기는 리비아 국기뿐이에요. 이 나라 국기는 리비아. 용감한 사자, 스리랑카 국기. 스리랑카의 국민 대부분이 시날리족이래요. 이들의 조상이 사자였다는 전설이 있죠. 국기에 사자 그림이 그려 있는 나라는 스리랑카, 스리랑카 사자 기억해 주세요.
두 나라 같은 국기를 사용하고 있네요. 모나코 국기, 인도네시아 국기. 나라마다 국기가 다 다른 것은 아니에요. 모나코와 인도네시아는 국기가 똑같아요. 단지 가로와 세로의 길이, 비율이 다를 뿐이죠. 인도네시아는 모나코에게 국기를 바꾸라고 요구하기도 했다고 해요. 검은 독수리의 나라 알바니아 국기. 알바니아 사람들은 알바니아를 독수리의 나라라고 불러요. 알바니아 사람들의 조상이 독수리였다고 전해지거든요. 그래서 국기에 독수리를 그려 넣었대요. 알바니아, 독수리 기억하세요? 여기에 보이는 그림은 방패와 창이래요. 케냐 국기예요. 마사이족의 방패와 두 개의 창이 그렸어요. 마사이족은 땅과 자유를 지키기 위해 용감하게 싸웠거든요. 방패와 창, 케냐 국기. 세계문화유산 캄보디아 국기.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고대 유적 앙코르와트를 그린 국기예요. 앙코르와트는 캄보디아의 자랑이죠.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된 고대 유적의 모습을 국기에 담은 나라는 캄보디아뿐이에요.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사원 세계문화유산입니다. 별이 빛나는 밤하늘을 그린 브라질 국기예요. 천팔백팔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리우데자네이루 하늘을 그렸대요. 스물일곱 개의 별이 있는데 미국의 국기처럼 주가 늘어날 때 별의 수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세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세계 여러 나라 지도네요. 세계 여러 나라의 모습은 다양한 방법으로 알아볼 수 있어요. 인터넷을 통해 각 나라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 신문이나 텔레비전에서도 정보를 얻을 수 있죠. 국기를 살펴보는 것도 그 나라를 아는 하나의 방법이고요. 각 나라마다 국기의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의 비율이 다르다고 합니다. 여기에 나와져 있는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는 지금 약 이백삼십여 개국, 아니 이백사십여 개국의 나라가 있다라고 해요. 나라는 어떻게 점점 더 늘어나고 있죠.
한 나라에서 두 나라로 독립해 나뉘어진 경우도 있고, 또 새로운 곳으로 나라를 만든 곳도 있고, 여러분이 여기에 나와 있는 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나라가 어느 나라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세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림책이었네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